어, 민혜는 이제 신흥귀족 가빈회, 그리고 before 고교동창, 애프터 라이벌인데요. 민혜는 어, 굉장히 수많은 팔로워들의 사랑과 추종을 받고 있고 또 자신의 성공한 브랜드도 갖고 있는 굉장히 핫한 인플루언서예요. 신흥귀족 그 자체고요. 그 핫한 인플루언서 모임이 또 있는데 그 가빈회라는 모임의 멤버고요. 아리랑은 고등학교 동창 사이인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아리가 부잣집이어서 아리에게 명품 가방, 아리가 버리는 명품 가방을 막 얻어서 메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상황이 반전이 됐기 때문에 굉장한 뿌듯함을 느끼고 있었는데 이제 아리가 다시 내 인생에 나타나면서 나의 팔로워 수도 넘어가고 그러면서 라이벌 의식을 느끼고 잊었던 자격지심까지 건드려지면서 이제 가만히 있지 않는 <laughs> 그런 인물입니다.
어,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데 진짜 자기 얘기를 하는 것처럼 저 이렇게 빨려들어서 들었는데 이번에 민혜 역할을 하면서 정말 화려한 옷이라는 옷, 뭐 스타일이란 스타일은 다 해보셨다고요?
아, 네. 그래서 민혜 덕분에 정말 화려하고 비싸고 그런 좋은 옷들을 굉장히 많이 입어볼 수 있었어요. 민혜는 굉장히 똑똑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제 본인의 이미지 메이킹을 스스로 잘 해냈거든요. 나는 우정, 의리가 있어서 친구들한테 인기도 많고 남편에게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한 가정도 꾸리고 있고 성공한 브랜드도 갖고 있는 완벽한 스타야, 이런 자신에게 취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어필하기 위해서는 겉모습은 굉장히 사랑스러운 모습이지만 그 내면에는 오늘의 저 같은 굉장히 불사조 같은 그런 <laughs> 마음이 숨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러블리함 속에서 화려하고 비비드한 컬러감을 가져가서 정말 할 수 있는 스타일링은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스타일도 스타일이고 실제로 이제 민혜가 그 작품상에서 라방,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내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네네. 아, 네. 일 부에서 이제 민혜가 라방을 하는 씬이 나오는데 그 씬이 이제 시청자분들과 아리한테 나 이 정도로 잘 나간다라고 잘 보여줄 수 있는, 네네네, 자연스럽게 그런 씬이어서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잘 보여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 유튜버 천재 이순국님께 조금 조언을 구했어요.
과시를 좀 할 수 있는. 예. 예. 네. 음.
그러니까 그 화력을 보여준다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보통은 화력이 어마어마하다 이런 대사, 그런 말은 주위에서 해주기 마련인데 민혜는 그걸 라방하는 중에 스스로 뱉으면 그 본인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게 잘 어필이 되지 않을까 해서 감독님께 제안을 드렸는데 감독님이 너무 좋아해 주셔서 그 대사를 추가해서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어. 본인이. 음. 이야, 뭐 우리 효성 씨의 화력 또한 거기서 보여주셨는데, 그러면 오늘 좋은 날이잖아요.
네.
제작 발표회니까 효성 씨 화력 한번 보여줄까요?
네. 네. 제 화력이요?
예, 지금 우리 셀러브리티의 화력을 한번 보여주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laughs>
자, 지금 무대 위로 들어와 주시고요. 지금 휴대폰이 라방을 할 수 있는 전화기가 이곳에 있는데, 자, 요거 효성 씨 받아주시고 요거 동영상을 켜주세요. 사용 방법은 아시죠? 자, 동영상으로 지금 이곳에 우리 셀러브리티 배우분들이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앞으로 좀 많은 사랑, 예, 좀 보내달라. 우리 작품이 이런 작품이다. 홍보를 좀, 이 배우분들 지금 가빈의 멤버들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한번 직접 동영상으로 녹화를 떠주시고 나중에 저희가 공개할 수 있게. 자, 동영상 켰나요?
아, 네네.
레디? 라방 들어갑니다. 액션!
루시들 안녕, 민혜입니다. 짠! 오늘은 특별히 셀러브리티 제작 발표회 중에 하는 깜짝 라방이에요. 깜짝 놀랐죠? <laughs> 자, 맞아요. 우리 그래서 다 모였어요. 뭐 아리도 있고 준경 씨도 있고 우리 시현 씨도 있고 그리고 진태전 대표님도 계세요. 그리고 저 민혜도 있고요. <laughs> 아니, 이렇게 다섯 명이서 어떻게 셀러브리티 안에서 엮이고 설킬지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그리고 더 대박은 엔딩 장인으로 유명하신 우리 김철규 감독님께서 연출을 맡으셨어요. 안녕. 자, 그리고 여기에 활용 점정 엠씨를 맡기만 하면 대박 작품이 된다는 우리 경림 언니가 엠씨를 봐주고 계십니다.
아, 아, 감, 이야, 이게 라방이구나.
아, 그죠?
야.
<gasps> 뭐야? 벌써 좋아요가 백만이야. 어, 감동. 자, 잘 들어요. 유월 삼십일 넷플릭스에서 한국 시간으로 오후 네 시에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그때 화력 제대로 보여주자고요. 약속! 안녕!
와, 전효성! 와! 이야, 이거군요. 이거예요. 기자님들 보셨죠? 아, 탑셀럽이란 이런 거군요. 이야, 박규영 씨, 질 수 없죠. 백삼십만 팔로워를 <laughs> 지금 동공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자, 요거 동영상, 동영상을 켜고 아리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이크를 잡고 준비하시고 <laughs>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네. 네.
자, 정신 잡고요. 레디, 액션!
안녕, 난 서아리라고 해.
톤이 달라요.
어, 우선 말도 안 되게 많은 기자분들이 오셨어. 이게 내 인기야. 보이니?
와.
너 이런 거 본 적 있니? 또 여긴 내 극중 남자친구 한준경.
안녕. 단 한 명의 팔로잉 한준경이라고 해. 나 하나로 될 거야 이제.
어.
이렇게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준비를 다시 해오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거 아, 요거는 저희가 넷플릭스 코리아 계정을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하신다고요?
공개해야죠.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요.
다시 녹화를 하도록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너무 좋았어요.
<laughs>
왜냐면 이게 살아있는 라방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요거 그대로, 요 느낌, 요 공기, 요 온도 그대로 올릴 거고요. 지금 보니까 한 분이 뭔가 약간 아우, 내가 하면 좀 다를 텐데라는 느낌. 이청아 씨? 자, 네, <laughs> 이청아 씨, 제가 봤을 때는 말이죠.
저요? 아닌 것 같은데요. 잘못 읽, 잘못 읽으셨어요.
아니에요, 제가 느꼈어요.
아니요, 저 그런 생각 한 적이 없어요.
우리 청아 씨는 <laughs> S, 저기 작품상에서 에스엔에스를 할 필요가 없는 그런 another level인데 another level이 라방을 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레디 액션!
뭐야, 어떡하냐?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움재단의 이사장 윤시연입니다. 네, 오늘 유월 삼십일 셀러브리티 오픈을 위해서 이렇게 처음으로 라방을 켜봤어요. 네, 오늘 정말 많은 기자분들이 와주셨습니다.
고급져, 고급져.
네, 해움재단과 <laughs> 셀러브리티, 그리고 여기 셀러브리티에 함께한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박경림 씨까지 나와주셨는데요. 네, 여러분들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 정말 공개되는 날, 네, 여러분들의 화력? <laughs> 네, 화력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시 뵐게요.
네. 네, 어, 역시 재단에 계시는 분이라 지원 부탁한다고. <laughs> 예, 단어가 다릅니다. 아, 좋습니다.